그날 오락실에서 네가 그 카드를 쓰는 걸 봤거든. 카드 케이스에 내가 그려놓은 표시를 눈여겨보지 않았다면 네 카드인 줄 알았을 거야. 스크래치가 많이 났는데도 안 바꿨네. 두 장 다 쓰면 충전은 반반 나눠서 하는 거야? 근데 충전할 때 보니까 그 카드 잔액이 0이던데. 내가 잘못 봤나? 그래서 내 카드가 정지될까 봐 계속 쓴 거야? <laughs> 그렇게까지 이 악물고 얘기하면 내가 너무 빨리 돌아와서 싫은 것처럼 느껴지는데? 내가 오랫동안 안 돌아왔으면 언제까지 쓸 생각이었던 거야? 같이 갈 사람이 없어도? 전에 나 데리고 가면서 2인용 게임 좋아한다고 그랬잖아. 그새 취향 변했네. 그럼 넌 어차피 혜택을 못 받으니까 그 카드를 남겨둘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? 갑자기 왜 이렇게 사나워지셨을까? 뭔가 오해한 것 같은데? 내 말은 너 혼자 하면 2인 혜택 못 보니까 나한테 달라는 뜻이었어. 그래, 최선을 다해볼게. 성공하면 네 카드를 나한테 줘. 나도 네 카드에다 최고 기록을 남기고 싶거든.